안녕하십니까. 가야금 인삼농장의 인삼아재 김동현입니다. 현재 보시는 인삼은 3년생입니다. 막 이제 이파리가 조금 일찍 나온 이파리는 조금 피었고, 나온 지 얼마 안 된 이파리들은 아직 피지 않아서 짙은 청색을 찍고 있죠. 이 인삼이 현재 3년근인데 5월 초까지 성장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조그만 동글동글한 게 이거 보이시죠? 요게 인삼 씨가 인삼꽃입니다. 인삼꽃이 8월 때까지 커서 인삼 씨앗이 맺혀집니다. 그러면 그걸 채종을 해서 개갑이라는 과정을 거치고 다시 가을에 파종하게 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둘러보면은 지금 인삼밭에 3년생 인삼밭의 모습입니다. 작황이 아주 좋습니다. 빼곡하게 틈실하게 인삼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 끝에까지 별로 결주도 없고 인삼이 아주 싱싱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뒤늦게 나온 삼이죠. 얘도 이제 키가 먼저 나온 애들만큼 크지는 못합니다. 너무 늦게 나왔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활착이 되고 마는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작황은 아주 좋고 건강합니다. 예. 지금까지 3년근 인삼밭에서 가야금 인삼농장 인삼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